명상:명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라는 명언은 단순히 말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은 우리의 소통 방식을 되돌아보게 하고 진정한 대화와 관계에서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교훈을 전달합니다. 이 콘텐츠에서는 이 명언을 바탕으로 말과 듣기의 중요성을 다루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나은 소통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탐구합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라는 말은 우리가 자주 겪는 대화에서의 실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대화 중 자신의 의견을 먼저 말하려고 하거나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지 않고 자신이 말하고 싶은 것만 표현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화는 단절되고 진정한 이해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명언은 말하기보다 상대방을 진정으로 듣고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에서는 사람들이 소통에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포인트들을 다루며 좋은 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전략을 제시합니다. 사람을 만날 때 벙어리가 되는 것, 즉 자신의 말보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또한 소통의 핵심은 듣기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적극적이고 진지한 경청이 어떻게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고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지에 대한 팁도 제공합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 콘텐츠는 이 유명한 명언을 소개하며 시작됩니다. 이 말이 단순히 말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진정한 소통과 관계를 위한 깊은 교훈을 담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은 우리가 종종 말을 너무 많이 하고 상대방을 제대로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지적하고 진정한 대화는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는 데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말을 아끼는 것의 중요성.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말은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말이 과도해질 때 진정한 소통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먼저 말하려고 하거나 상대방의 말을 끊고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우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대화의 본질은 사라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대신 자기 주장만 강하게 전달하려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진정한 소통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다룹니다. 진정한 소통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듣기와 말하기의 균형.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이 전달하는 핵심은 듣기와 말하기의 균형을 맞추라는 것입니다. 대화에서 상대방의 말을 적극적으로 듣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를 통해 신뢰를 쌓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청을 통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고 그 신뢰는 더 강한 인간 관계로 이어집니다. 또한 듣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으며 상대방의 의도와 감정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적극적인 경청의 기술. 진정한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들리는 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깊이 있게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경청의 기술에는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간단한 질문으로 대화를 이끌어가는 방법이 포함됩니다. 또한 상대방이 말할 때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그 사람이 말하는 내용을 끝까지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언어적인 요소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소, 고개 끄덕임, 손짓 등은 대화 중 상대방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신호를 전달합니다. 공감의 중요성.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공감은 상대방의 경험을 이해하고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는 대화에서 깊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핵심적인 요소로 공감의 능력은 소통의 질을 높이고 갈등을 줄이며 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만듭니다. 상대방에게 배울 점 찾기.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상대방에게 배울 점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화에서 자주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려 하면서 상대방이 말하는 것에 대해 제대로 반응하지 않거나 그들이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놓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강조하기보다는 그들이 제공하는 정보와 감정을 이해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생산적이고 유익한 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소통하기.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 더 많은 것을 전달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말보다는 행동을 통해 상대방과 소통할 수 있는지에 대해 다룹니다. 말을 아끼고 상대방의 필요를 이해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취함으로써 더욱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대화는 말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여주는 태도와 행동에서 많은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이러한 비언어적인 소통 방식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진정성 있는 대화 만들기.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날 때 벙어리가 되라는 명언은 진정성 있는 대화를 추구하는 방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진정한 대화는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되며 이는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에서 비롯됩니다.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진심으로 듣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깊고 의미 있는 대화가 가능해지고 관계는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소통에서의 인내와 자기절제. 사람을 만날 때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은 또한 인내와 자기절제를 의미합니다. 소통은 즉각적인 반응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과 감정을 충분히 흡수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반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대화 중에는 자신이 먼저 말하려는 충동을 억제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여 대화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고 상대방은 자신이 말하는 내용이 중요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을 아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으며 필요한 순간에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소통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통의 장애물과 극복 방법. 우리가 대화를 나누면서 자주 겪는 소통의 장애물 중 하나는 바로 말하고 싶은 욕구입니다. 대화에서 자기 주장이 강하게 나타날 때 상대방의 의견을 놓치거나 경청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그들의 생각을 충분히 이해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대화를 나누기 전 자신이 듣고 배우려는 자세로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콘텐츠에서는 그런 소통의 장애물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도 다룰 예정입니다. 경청을 통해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소통을 이어가는 전략을 공유합니다.
Real.
효과적인 소통을 위한 질문하기.
You are.
대화에서 중요한 기술 중 하나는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화 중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기 전에 상대방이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파악하고 그에 대한 질문을 던짐으로써 더 깊은 소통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질문은 상대방에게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이며 동시에 상대방의 생각을 명확히 전달하도록 도와줍니다. 질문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끄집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사용됩니다. 이 콘텐츠에서는 질문을 통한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적절한 질문을 통해 대화의 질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다룹니다. 듣기 능력을 키우는 연습. 좋은 소통은 연습을 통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라는 명언은 듣기 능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대화를 나누지만 진정으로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 콘텐츠에서는 듣기 능력을 키우는 연습 방법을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에 숨겨진 감정이나 의도를 파악하는 훈련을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듣기 능력을 키우기 위한 실천적인 팁과 자주 실수하는 경청 방법들을 알아보고 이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사례로 배우는 진정한 소통. 실제 사례를 통해 진정한 소통을 이루는 과정과 그 효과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직장 내에서의 협업 상황이나 친구 간의 갈등을 해결하는 대화의 사례를 다루며 사람들이 어떻게 경청과 공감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관계를 강화했는지를 설명합니다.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명언이 어떻게 실생활에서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해를 돕습니다. 또한 경청을 통해 어떻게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예시도 제공합니다. 소통의 진정성, 삶에 미치는 영향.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이 단순한 조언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진정성과 신뢰를 쌓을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대화를 나누면서 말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말에 진지하게 귀 기울이고 그 사람을 온전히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진정한 소통은 단지 정보를 교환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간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이 진정성이 결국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대화에서 진심을 담아 경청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취할 때 우리는 상대방과 더욱 끈끈한 관계를 형성하게 되며 이는 친구, 동료, 가족 등 다양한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진정성 있는 소통은 상호 신뢰를 구축하며 서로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고 갈등을 해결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소통에서의 감정관리, 대화를 나누는 동안 우리의 감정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상대방의 감정이 어떨지 고려하는 태도는 소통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감정적으로 반응할 때 즉각적으로 반박하거나 의견을 내세우게 되는데, 이럴 경우 대화의 흐름이 끊어지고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은 이런 감정을 관리하고 과도한 감정적 반응을 자제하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방의 말을 진지하게 듣는 것은 우리가 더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갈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화 중 감정을 잘 관리할 수 있으면 상대방과 더 잘 연결되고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듣기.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 이상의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경청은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의 의견과 감정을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의 이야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인식하고 그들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듣는 태도는 틀린 말은 없다는 믿음을 바탕으로 합니다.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지만 그것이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이루어진다면 각자의 시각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은 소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렇게 열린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면 상대방도 우리에게 더 많이 열리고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다양한 소통 방법 배우기. 이 콘텐츠에서는 경청과 말하기 외에도 다양한 소통 방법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나 몸짓, 표정이 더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비언어적 소통이 중요한 이유는 감정이나 의견을 전달하는 데 있어 말보다 더 직관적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 상대방의 눈을 맞추거나 고개를 끄덕이는 것과 같은 작은 행동은 상대방에게 당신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를 전달합니다. 또한 대화의 내용을 몸짓이나 표정으로 잘 표현하는 것도 효과적인 소통의 방법입니다. 대화에서 모든 메시지를 말로만 전달하려 하기보다는 몸짓과 감정이 함께하는 진정한 소통을 시도해보세요. 자기 반성의 중요성. 대화에서 벙어리가 되는 것은 외부적인 소통의 기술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소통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이지만 자신의 태도와 감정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우리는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 자신의 감정이 왜 이렇게 격해졌는지 또는 왜 특정한 발언에 반응하게 되었는지를 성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자기 반성은 소통에서 더 나은 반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라는 명언은 단순히 외적인 소통 방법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성장과 자기 반성을 통해 진정한 소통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경청을 연습하는 방법. 콘텐츠의 마지막에서는 시청자들이 실제 생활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경청 연습 방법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의식적으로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듣는 연습을 하거나 직장에서 동료와의 대화에서 자신이 먼저 말하기보다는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먼저 파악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대화가 끝난 후에는 그 대화에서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 상대방의 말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었는지를 되돌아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됩니다. 이렇게 꾸준히 경청을 연습하고 대화에서 벙어리가 되어보는 경험을 통해 진정한 소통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소통에서 실수 줄이는 법. 소통에서 실수를 줄이는 것은 인간 관계에서 중요합니다. 이 콘텐츠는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명언을 실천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가 실수를 줄이고 더 원활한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대화를 할 때 우리가 말을 아끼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깊게 들을 때 말의 실수나 불필요한 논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우리가 의도한 대로 이해하게끔 도와주며 불필요한 갈등을 예방하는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예를 들어 말을 하다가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할 가능성이 있는 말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그것을 바탕으로 답변을 하게 되면 서로가 의도하는 바를 명확히 알 수 있어 오해의 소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말없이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소통에서 실수 없는 대화의 시작점이 됩니다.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는 태도. 우리는 대화에서 많은 말을 하지만 그 말들이 항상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말은 쉽게 나오지만 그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표현할 때도 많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은 그만큼 말을 아끼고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대화 중 우리가 말을 적게 할수록 그 말은 더 무게 있게 들리게 되며 상대방은 우리가 하는 말을 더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는 태도는 소통에서 중요한 요소로 우리가 말을 많이 할수록 더 많은 실수를 범할 수 있음을 인식하고 신중하게 생각하며 말을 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통과 갈등 해결. 대화 중에 갈등이 발생하는 이유는 우리가 제대로 듣지 않거나 다른 사람의 관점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명언은 소통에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갈등이 발생했을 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중요한 해결책입니다. 갈등을 해결하려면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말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경청을 통해 갈등을 완화시키고 갈등 상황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통에서의 갈등 해결은 단순히 말의 양이나 내용에만 국한되지 않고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진행됩니다. 대화에서의 침묵의 힘. 대화에서 때로는 말을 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소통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은 대화에서 침묵의 힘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말을 하지 않는 순간 상대방은 자신의 생각을 더 명확하게 정리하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침묵은 때로는 상대방이 말할 기회를 주는 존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침묵의 시간을 가지며 상대방이 편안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더욱 깊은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침묵은 우리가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의 말을 더 잘 듣기 위한 시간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을 아끼고 잠시 침묵하는 것만으로도 서로의 관계가 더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소통 능력을 키우는 지속적인 노력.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명언은 일시적인 태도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실천해야 할 소통의 원칙입니다.
It's very common among highly creative people, both artists and scientists, and I'd like to give it a name. Slow.
대화에서 말을 아끼고 경청하는 태도를 기르기 위한 노력은 계속해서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일상에서 이러한 태도를 지속적으로 실천하면 점차 더 나은 소통을 할 수 있으며 관계도 더 깊어집니다. 소통 능력은 자연스럽게 향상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연습과 자기 반성을 통해 개선됩니다. 매일의 대화 속에서 조금씩 말을 아끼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보다 나은 소통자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서로의 신뢰를 더 깊게 쌓을 수 있게 됩니다. 소통에서의 감정 표현과 그 균형. 대화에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중요한 부분이지만 감정의 표현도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감정을 너무 많이 표현하거나 지나치게 억제하는 것 모두 소통에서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은 감정을 표현할 때도 균형을 맞추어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대화에서 감정을 표현할 때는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고려하면서 적절하게 자신의 감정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감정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이해하고 그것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더 효과적인 소통이 될 수 있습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전달하는 메시지. 대화에서는 말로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 외에도 행동으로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가 많습니다. 대화 중에 말만 많이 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친절한 행동이나 몸짓으로 관심을 표현하는 것도 소통의 중요한 방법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은 행동으로도 메시지를 전달하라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소통에서의 타이밍과 리듬. 소통에서 중요한 또 다른 요소는 타이밍과 리듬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벙어리가 되어라는 말은 우리가 말을 얼마나 자주 하냐보다는 말을 언제 할지 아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말을 꺼내는 것은 대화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너무 빨리 반응하거나 대화의 흐름을 방해하는 방식으로 말을 던지는 것은 오히려 소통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화 중 상대방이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그 순간에 바로 말을 끊거나 반박하지 않고 잠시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잠시 기다리고 그 후에 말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대화의 리듬을 잘 맞추는 것은 상대방에게 우리가 그들의 말을 진지하게 듣고 있다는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타이밍을 맞추는 것 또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그들이 말하고 싶은 내용을 제대로 파악한 후 반응하는 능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